하나님이 우리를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And God has called us and chosen us from beginning of time. 어디 안에서? Inside of wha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Inside of Christ Jesus. 왜 우리를 택하셨냐? Why did He choose us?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기 위해서. In 택하셨다. order to give us the amazing blessings of heaven. 어디 안에서? Inside of what? 그리스도 안에서. Inside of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And so inside of Christ He has saved us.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것으 하나가 통일되게 하셨다 그리스도 안에서 아예 성적으로 인치심을 도장을 찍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말씀을 주셨다 so Christ, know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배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불러냐 부분의 소망이 무엇이냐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알아야 되지 않나요? 예배소설 1장 7, 17절, 18절, 19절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And so that's why is the head of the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 마귀 권세, 지옥 권세를 right. 완벽하게 해결하셨다.